제공화상의 명언을 소개합니다.
제공화상의 아주 명언, 명구라고 할 수 있고 시라고도 할 수 있어요. 행서풍으로 써보겠습니다. 행서라고 해서 빨리 쓰는 것은 아닙니다. 모두 도, 모두란 뜻을 가지고 있어요. 여기서는 일생은 모두 시, 이 시인데 좀 강조하는 거죠. 바로 그, 뭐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죠. 목숨명인데 운명 또는 숙명, 사람 팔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. 일생은, 사람의 일생은 모두 그 명이 안배되어 있다. 누군가에 의해, 하늘에 의해 또는 신에 의해 딱 알맞게 그 사람에 맞게, 그 사람의 복분과 업력에 맞게 배치되어 있다 이 말이죠. 아주 잘. 그러므로 우리가 이것저것 구할 게 뭐 있겠는가? 여기서부터 쓸까요? 구할 구. 구한다는 게 억지로 추구하는 것을 주로 여기서는 얘기합니다. 구심마. 무엇을 억지로 구할 것인가? 큰 가닥 운명의 그것은 다 정해져 있는데 우리가 노력으로 구할 수 있는 것은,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아주 작은 디테일 뿐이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구 하나를 다 해볼까요? 그거는 여기 한 칸 띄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면 좋겠네요. 금일, 오늘은 모른다. 부지. 뭘 모를까요? 오늘 모르는 것은 바로 내일 일을 모르죠. 내일은 명일이라고 합니다. 밝아올 날 이런 뜻이죠. 명일. 밝을 명이니까. 명일의 일을 모르죠. 조금은 짐작할 수 있지만 우리 지나가 보면은 많은 게 바뀌어 있고 생각 같지가 않은 걸 알 수가 있죠. 그러니 그걸 미리 짐작하면서 염려까지 다 하고 살 필요 있겠는가? 근심수. 이 글자 재밌습니다. 가을추 마음심. 가을이 되면 결실의 계절인데 내가 올해 결실은 뭐가 있는가 생각해보면 허무하기도 하고 올해도 나는 외롭구나 뭐 등등.
그래서 근심수인데, 근심은 이렇게 했어야 할 걸 하는 그 후회와 함께 오는 어두운 감정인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러니 그런 근심을 가져서 그런 걱정을 해서 뭐 하겠는가? 그것이 내 운명을 바꿀 수도 없는데 차라리 순응하면서 편안할 수는 없었는가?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죠. 여기까지 하고, 이 제공화상의 좋은 명구들은 주기적으로 이렇게 한 두 구씩 올리면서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차분히 음미해 보세요.